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23일 금요일 오후 6시 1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정보방 안내를 드릴 건데, 위에 번호로 숫자 1 남겨주시면 매일 10% 내외 단타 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추천 나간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15% 이상 수익 구간에 도달해준 모습이고, 스텔라루멘 역시 약 20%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들을 챙겨가셨습니다. 9월 추천 나간 종목들 보여드리면 대부분 익절 나간 상태이고, 오래 들고 있을 필요 없이 목표가에 오면 바로바로 매도를 나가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 만약에 매도를 못하신 분들은 저희가 2차 매수 가격이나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 정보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22일 새벽 금리 인상 이슈가 해소되면서 비트코인 반등이 시작되고 있는데, 다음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10월 13일에 잡혀 있습니다. 오늘부터 약 3주가 남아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CPI나 FOMC 이런 발표 이후에 단기간 방향이 나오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런 매수세가 들어온 만큼 수익 내기 좋은 반등장에서 최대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해 드릴 테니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엘프코인 차트를 보시면 슈팅이 정말 자주 나오는 종목인데 7월달에도 이 구간에서 약 70% 반등이 나와주면서 저항 구간 테스트를 해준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을 박스권으로 잡아두시고 매집이 끝났을 때 다시 한번 전고점 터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잡아두시면 40에서 70% 수익 구간이 열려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장기 하락 추세선을 이탈해준 모습이며 170원 라인이 한동안 지지 라인으로 버텨주고 있고, 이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두셨다가 다음 슈팅이 나왔을 때 체크해드린 저항 구간에서 익절하시면 되기 때문에 손절 라인도 짧고 가성비 좋은 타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엘프 같은 종목은 슈팅 이후에 빠르게 가격이 빠지기 때문에 진입을 잘 하셨어도 빠른 대응을 못 하시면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 있고, 영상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어서 만약에 반등이 왔을 때 시장가로 긁었다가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수익 구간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매수 가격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엘프코인 매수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숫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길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하시면 매일 비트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 추천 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자, 올해 FOMC가 두 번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돈 벌 수 있는 타이밍이 정말로 짧습니다. 자, 이럴 때 벌어두셔야 정말 불장이 왔을 때 풀매수해서 크게 벌어가실 수 있으니 고민하시다가 이런 수익들 놓치시지 말고 빠르게 연락 주시고 돈 벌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